다음 뉴스입니다. 대상을 지목하고 룰렛 돌림판을 돌려 행위와 보상을 정하는 일명 가면남이 김국호에 대한 살인 의뢰를 예고한 가운데 김국호가 십삼 년의 형기를 마치고 출소했습니다.
김국호를 죽이면 이백억을 준다.
다들 나한테 왜 이래 아까부터.
아이씨 죽이려고.
내가 명색이 백만 도시 시장인데 날 너무 쉽게 보는 것 같아.
내가 뭘 잘못한 겁니까?
분위기 파악이 안 되냐? 지금 네 모가지에 이백억 걸렸어.
김국호 씨는 지금 인권을 침해당하고 있습니다.
내를 죽이려고 왔어요? 저는 살려드리려고 왔죠.
기가 우리 구세주가 될 수도 있겠다.
일 년에 이억씩 총 십억.
변호사님 생각은 어때?
튕기시죠.
김국호를 보상실에서 몰아내겠습니다.
지금까지 쭉 지옥 속에서 살아왔어요.
내가 다 보고 있다고 했잖아요. 김국호 데리고 와야 돼, 눈앞에.
야, 김국호 피습당했어. 빨리 가자.
입구 동접하라! 무조건 잡아야 돼!
당신을 제일 죽이고 싶어하는 게 누굴까?
짐승 새끼 하나 죽이라고 똑같이 짐승이 될까?
한 가지만 물어보자. 왜 나냐? 왜?